자, 이제 사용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이 방식이 아니라 일단은 find by 아이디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 내가 찾고자 하는 번호를 넣으시면 되거든요. 일을 넣으면은 일 번 게시물을 찾아주라는 의미가 되겠죠. 여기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얘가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찾을 테니까. 근데 이제 일이라고 하지 않고 우리가 여기 입력 받았잖아요. 타겟 아이디. 이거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뭐가 나옵니까? 포스트가 나오겠죠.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근데 그냥 이름은 포스트라고 할게요, 제가. 이게 변수명이니까 뭐 마음대로 줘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하시면 되죠. 다시. 요거 하시면 되죠. 자, 제가 포스트를 찾은 이유는 삭제하고 싶어서 찾은 거니까 리무브에다가 포스트 넘기면 우리가 찾은 포스트를 지워줄 겁니다. 자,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못 찾았을 경우 못 찾았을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에 뭐가 들어온다? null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이제 이 반복문을 반복문과 if문 요거를 걷어냈기 때문에 조금 더 코드가 단순해지죠. 그리고 함수 이름을 잘 지어야 되는 이유는 어쨌든 함수라는 건 여러 줄의 코드를 이렇게 압축시켜 놓은 거라서 내가 이제 이 코드를 이 코드를 싹 읽을 때 읽을 때 이 함수명만 보고도 이 함수가 뭐 하는 건지 알아야 되거든요. 만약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뭐 하는 건지 의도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함수 이름 짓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아, 이렇게 뭐 아이디 넘기면 그 아이디에 해당하는 post를 찾아주는 건가 보구나. 그럼 여러분들이 굳이 이 함수를 여기까지 안 읽고 아, 그런 거구나 하고 넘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코드를 압축시키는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좀 어렵습니다. 자, 여튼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자, 요거 요 위에 위에까지만 바꾸고 어, 여러분들 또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은 거죠. 이제 이렇게 하지 않고 자, 여기도 find by id를 쓰시면 되고요. target id 똑같이 넘기시면 되겠죠. post가 나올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post가 null이면 못 찾은 거잖아요. 넘어가시고 만약에 null이 아니라 뭔가를 찾았다라고 하면 if문 안 타고 넘, 내려오겠죠. 그러면 우리 수정할 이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됐죠? 어. 코드는 뭐 지금 따라 적으실 필요 없어요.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일단 어, 이해만 좀 하시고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이렇게 사용을 하는구나.